뜨끈한 어묵 국물까지 마시면 큰일 납니다. 겨울철 대표 간식 어묵, 특히 뜨끈한 국물은 추운 날씨에 꼭 생각나는 음식이죠. 하지만 국물까지 마음 놓고 먹었다간 나트륨 과다 섭취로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어묵 국물용 스프가 포함된 경우 스프 한 봉지당 평균 나트륨 함량이 천구백사십사 밀리그램으로 일일 권장량의 칠십사 퍼센트에서 백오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이는 라면 스프와 비슷한 수준으로 국물까지 다 섭취하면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 이천을 초과할 수 있습니다. 다행히 조사된 국내 어묵 제품들은 중금속, 식품 첨가물 등 위생 안전성 면에서는 모두 적합했습니다. 나트륨 섭취 줄이는 꿀팁! 끓는 물에 삼십 초 정도 데치세요. 어묵을 조리하기 전 끓는 물에 삼십 초간 데치면 나트륨을 약 이십사 퍼센트 감소시킬 수 있으니 조리할 때는 꼭 데치시기 바랍니다. 단백질이 풍부하고 간편한 간식인 어묵. 하지만 나트륨 섭취량에 신경을 쓰고 조리 방법을 조금만 바꾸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국물은 적게 데치는 과정은 필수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.